여기 있으면 무조건 한 명쯤은 오거든요.
아, 쓰레기 스폰 아무도 없니 설마?
한 없지. 도시 스폰길 예술 레전드.
고인물 수준. 레식에 뉴비가 없는 이유.
나갔어.
나갔어. 와, 고인물 수준.
천 명이
아, 운이 너무 좋아요.
천 원에 얼마 하겠습니까? 천 원에 얼마 한다는 세상이
아, 못 잡아. 옐로핑 개피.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One op four remaining. Op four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Wow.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열.
You located a bomb.
이렇게 소리를 내고 오면, 씨.
Op four last stop standing. Op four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우리 비지 따로 가죠 일단은.
오케이.
비지를 따야 내가 안전하게 퓨즈를 막을 수가 있어.
근데 비지 따도 중계, 중계랑 거기 막아놔야 돼. 카이드 따셨는데?
카이사.
해도 됐다.
일단 서재 복도는 안 보이고 서재 한번
뭐야, 뭐 누구한테 따인 거야?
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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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룩. 서재 없음.
사이트 비었어.
서재 없음. 서재는 안 보이는데 집무실하고.
하나 더 있어요. 여기.
라이 하나만 올려줘.
나이스.
라스트, 라스트 비지, 라스트 로밍. 야, 사이트 질러, 사이트 질러 이러면.
사이트 질러, 사이트 와요. 사이트 없어.
어, 오케이.
이제 딸, 딸.
아,
Op four eliminated.
뭐지, all kill 하셨는데?
Friendly mission successful.
황산가루.
저희 밥 화장실에서 먹고. <laughs>
어,
<laughs> 그거 알아요? 전 먹을 수 있어요.
Op four located a bomb.
전 먹을 수 있습니다.
Protect it.
<laughs>
아, 내 피 어떡해.
사십인데?
우리 사이트가 비었는데?
Ten seconds.
저희 reinforce 열 개 남았음.
<laughs>
우리 님들어 사이트 그런 사람
Five seconds to insertion.
우리 강화도 안 됐으면 강화하지 마. 그냥 쌀 뚫어.
Bomb located by Op four.
<laughs> 몰라. 뚫어 그냥.
상남자처럼 살아 우리 그냥. 어? 강화를 뭘 해.
와, 게임 개오반데? 도론. 언제 까비.
Op four, last
뭐요?
라스트
왜 오 대
operator standing.
여기.
일인데?
이쪽에 씨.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뒤에 들어왔어.
Friendlies victorious.
아니 왜 오 대 일이고 왜 이거 왜 이기는 거야?
Hostiles eliminated.
나이스.
나 이해가 안 되네.
와, 운이 너무 좋았다.
와.
아, 우리 꼴등 누구야? 딱대. 우리.